필리버스터 또는 의사진행방해는 의회 운영 절차의 한 형태로서 입법부나 여타 입법기관에서 구성원 한 사람이 어떤 안건에 대하여 장시간 발언하여 토론을 포기하고 진행되는 표결을 지연하거나 완전히 막고자 하는 행위이다. 필리버스터라는 말은 천팔백오십일 년에 처음으로 쓰였다. 이 낱말은 에스파냐어 필리부스테로에서 나온 말로 해적 또는 도적을 뜻하는 말이다. 또 이 낱말은 원래 프랑스어 플리뷔스티에르에서 또 네덜란드어 브리부이터에서 유래한 말이다. 당시 필리버스터란 표현은 미국에서 보통 미국 중앙정부를 전복하고자 하던 남부주의 모험가들을 이르는 말이었으나 토론을 전횡하는 방식이 이와 같다고 여겨져 의사 진행 방해자를 이르는 말이 되었다. 대한민국에서는 국회법 제백육 조의 이에 의거하여 재적의원 삼분의 일 이상이 서명한 요구서를 의장에게 제출한다면 가능한 합법적 행위이다. 이천십육 년 이월 이십삼 일 정의화 국회의장이 테러방지법을 대한민국 제삼백사십 회 국회 본회의에 직권상정하자 야당은 표결을 막고자 사십칠 년 만에 테러방지법 반대 필리버스터를 시작하였다.